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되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91장입니다. 91장 찬송합니다. 91장 찬송가 91장 찬송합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93장입니다. 93장 찬송합니다.
예수는 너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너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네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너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48장 26절로 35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8장 예레미야 48장 26절로 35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예레미야 48장 26절로 35절입니다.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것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에서 발견되었느냐? 내가 그를 말할 때마다 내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깊은 골짜기 어귀에 깃들이는 비둘기 같이 할지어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워함에 허탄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무리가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십마의 포도나무여, 너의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이 우는 것보다 더하리로다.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 땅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헤스본에서 엘르알레를 지나 야하스까지와 소알에서 호로나임을 지나 에글랏 셀리시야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를 내어 부르짖음은 니므림의 물도 황폐하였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향하는 자를 내가 끊어버리리라.
아멘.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모압의 심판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못난 사람일수록 조금만 잘되고 성공하면 자신의 자만심이 가득하고, 반대로 역경에 처하면 금방 무기력해지며 자멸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모압이 바로 그런 나라였어요. 조금만 잘되고 평안하니까 교만해지고, 또 조금만 어려워지면 금방 소리 없이 그냥 사라져버리는, 무너져버리는 그들의 삶을 보게 됩니다. 모압은 교만했다 그랬죠. 모압이 교만한 이유가 뭘까요? 뭔가 가지고 있었겠죠. 뭔가 남보다 좋은 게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46장부터 51장까지 열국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나오고 있어요. 하나님은 먼저 애굽에 대해서 심판하셨죠. 왜 애굽에 대해서 심판했습니까? 이 유다가 애굽을 의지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런 애굽을, 그 유다가 의지했던 애굽이 얼마나 세상이 허망한지를, 제국이지만 그 제국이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세상에 의지할 게 없음을 보여주죠. 또 하나 블레셋을 이제 심판했습니다. 블레셋이 심판당한 것은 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역사적으로 끊임없이 괴롭혔던 자들이기 때문이죠. 그들은 어느 날 흔적도 없이 역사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 오늘 세 번째 모압에 대한 심판을 예고하는데 그 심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교만이었어요. 얼마나 그들의 교만이 큰지 29절에 보니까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얼마나 교만이 컸던지 심한 교만이었다 그랬어요. 이렇게 모압이 그 극심한 교만에 빠진 이유는 첫 번째는 그들이 튼튼한 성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주 요새 같은 바위 틈 위에, 바위 높은 지역에 큰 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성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바위 골짜기 속에 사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 성을 침략할 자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골짜기 속에서 평지가 있었기 때문에 풍성한 수확으로 경제적으로 넉넉했어요. 먹을 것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도 여러 가지 도시들이 나오죠. 유명한 도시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도시들이 많다는 것은 그 나라가 부유하고 부강했다는 거죠. 미국의 여러 도시들을 알지만 여러분, 아프리카 작은 나라, 못 사는 나라의 수도를 알고 있습니까? 모르죠. 네. 그것처럼 도시들이 많다는 건 그 나라가 굉장히 부유하고 또 이렇게 성장하는 그런 나라였다는 거예요. 이것처럼 이 모압은 경제도 좋았고 튼튼한 성읍도 있었고 군사력도 강했고 많은 도시, 그 부강한 도시 국가들이, 도시의 어떤 부강함들이 많은 그런 나라였어요. 그러니 얼마나 교만했겠어요. 하지만 오늘 보니까 그들은 북이스라엘과 유다가 멸망할 때 조롱했다 그랬습니다. 옆에서 옆 형제들이, 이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이었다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의 혈통이에요. 형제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과 유다가 멸망할 때 조롱하고 비웃었어요. 왜냐하면 너희들은 멸망해도, 너희들은 망해도 우리는 망하지 않으리라는 그런 교만이었기 때문이죠.
이런 모압을 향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너희가 아무것도 거두지 못할 것이다. 너희가 아무것도 성취하고 이루지 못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겉으로는 모든 것을 다 가진 것 같아요. 하지만 실제로는 그 모든 것을 가진 것 같은데 허당이에요. 성취할 게 없어요. 얻는 게 없습니다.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교만은 무서운 죄악이죠. 아무리 수고하고 쌓아 올려도 그것은 하루아침에 순식간에 무너져 버리기 때문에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교만을 제일 싫어하신다 그랬죠. 교만으로 성공하고 교만해서 성공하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그것을 누리며 행복한 자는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남에게 남보다 무언가 더한 것이 있다는 것, 그것은 은혜죠. 우리가 교만할 이유가 아니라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 주신 은혜고 하나님 주시는 축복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겸손히 또 누리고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건강이든지 우리가 물질이든지 우리가 세상에 무엇인가를 더 가진 것이 있다면 그것은 은혜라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돼요. 두 번째는 교만한 모압의 최후를 보여주고 있죠. 하나님께서 멸망한다는 그 심판만 아니라 그들이 어떻게 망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모압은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아브라함의 혈통에서 나온 족속이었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교만했기 때문에. 또 35절에 보니까 그들은 산당에서 제사하고 신들에게 분향하는 그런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당연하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교만하게 되죠. 세상 사람들처럼 자기가 가진 것 때문에 교만하게 됩니다. 그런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모압을 보시면서 한탄 탄식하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탄식하십니다. 모압이 이제 파괴되고 황폐될 것이기 때문에 그 성읍이 즐거운 소리가 아니라 그 즐거운 소리는 사라지고 삭막하고 적막함만 남게 됩니다. 모압 사람들은 절규합니다. 부르짖는 소리가 가득합니다. 고통의 소리죠. 절망의 소리고 심판의 소리입니다. 하나님을 탄식하게 하면 안 되겠죠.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심판하시고 우리를 징계하시고 우리에게 우리의 모든 것을 빼앗아 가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시잖아요. 우리의 인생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뭔가 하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실 때, 죄인들을 심판하실 때, 또 하나님의 백성을 징계하실 때 결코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탄식하시고 안타까워하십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을 탄식하게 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어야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러나 교만한 자를 탄식하시고 이런 자를 심판하시는 분이에요. 우리 성도들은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겸손히 그 앞에 서는 자가 되어야 되고 늘 감사하고 주신 은혜 또 우리가 기뻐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 없이는 못 삽니다. 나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는 이 고백을 늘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런 겸손한 자를 기뻐하시고 하나님은 그런 자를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또 형통케 하시는 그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탄식하게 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을 춤추시게 할 때 나에게 하나님은 더 크고 놀라운 행복과 또 축복과 형통함으로 갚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겸손히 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모압이 얼마나 교만하고 가진 것 때문에 그들이 세상 것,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가지지 못한 것을 가진 것 때문에 교만하고 자만하고 자고하다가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하루아침에 순식간에 망해버린 것을 봅니다. 주님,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자가 얼마나 허망하게 무너지는지, 내가 세상에서 남보다 더 가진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 때문에 교만하고 자고하다가 망하는 자가 아니라 그것으로 인해서 주신 은혜로 인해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욱 경외함으로 주신 은혜와 축복이 더 많아지는 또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 밖에는 없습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님, 주님의 그 주시는 은혜와 축복으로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아버지의 가정도, 하나님 우리 자녀들도, 우리의 모든 사업과 일터와 직장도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며 1018 전 우리 총동원 주일을 위해서 우리 연약한 성도들을 돌아보고 우리가 격려하고 세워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거룩한 날 되게 해 주옵소서. 또 1018 총동원 주일을 위해서 계속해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성전 릴레이 기도에 우리가 힘을 다해서 기도하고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회복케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자들을 격려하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오늘도 주님의 긍휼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하나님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밖에는 우리를 도울 자가 없고 하나님의 은혜 밖에는 붙들 자가 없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의 모든 것을 주님 의지하오니 하나님이여, 내 인생도 아버지 내 건강도 우리 가정도 우리의 아버지의 일터와 우리 직장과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이 맡으시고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하나님이 오늘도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제 총동원 주일을 준비합니다. 하나님, 한동안 아버지 우리가 또 아버지 돌보지 못했던 영혼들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기도합니다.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